이 취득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은 또 한 가지 딱 하나 공통적인 게 있는데, 비자를 취득하고, 안녕하세요. 태국 현지 엘리트 비자 본사에서 직접 임명한 한국어 지원 공식 파트너사 promistar입니다. 엘리트 비자는 태국에서 합법적으로 체류기간 출입국 횟수 제한 없이 가장 안전하게 장기 체류할 수 있는 프리미엄 비자인데요. 현지에서 생활하면서 누릴 수 있는 다양한 혜택뿐 아니라 실제로 거주할 때 꼭 필요한 태국 은행 계좌 개설, 정부기관 행정 업무나 출입국 절차 같은 실질적인 지원도 모두 제공받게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구매 비용이 어느 정도 나감에도 불구하고 의외로 많은 분들께서 현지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리스크와 외국인으로서 꼭 갖춰야 하는 필수 요소들을 한 번에 해결하기 위해 이 엘리트 비자를 취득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지금까지는 비자 신청 작성부터 취득까지의 모든 과정을 영어로 소통해야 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저희가 엘리트 비자의 공식 파트너사가 됨으로써 이 모든 과정을 현지에서 한국어로 별도의 서포트 비용 없이 무료로 도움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엘리트 비자 취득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와 상담을 통해 사전에 일정을 조율하신 후에 비자 취득까지의 모든 절차를 하나하나 지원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태국 엘리트 비자의 공식 파트너사가 됨으로써 이 태국 엘리트 비자에 대한 기본 정보뿐만 아니라 저희가 그동안 비자 신청부터 취득까지의 모든 절차를 도와드리면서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 이분들이 실제로 이 비자를 신청하기 전에 어떠한 부분을 고려했는지 이런 정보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그동안 저희가 엘리트 비자 관련해서 문의를 많이 받았죠. 그래서 공통적으로 궁금해하셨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 답변도 이번 기회에 영상으로 하나하나 만들어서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첫 영상 같은 경우에는 태국 엘리트 비자란 무엇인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것만으로도 태국 엘리트 비자에 관심 있으시다는 것을 제가 알 수가 있는데, 과연 우리가 듣기만 한, 그리고 누군가가 엘리트 비자를 취득했다 이렇게 겉으로 이야기를 들었던 분도 많이 계시죠. 어, 그랬을 때 과연 이 엘리트 비자가 무엇인지, 그리고 주요 혜택들이 무엇인지 이런 부분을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가볍게 설명을 드리고, 자, 그 다음에는 의외로 많은 분들께서 엘리트 비자를 취득을 하셨습니다. 과연 이분들은 어떠한 이유로 엘리트 비자를 취득을 하셨는지 이런 부분도 아마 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 유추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가 앞으로 이런 형식으로 좀 영상을 촬영을 해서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이거는 뭐 발표보다는 실제로 이 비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아, 내가 이 비자가 필요하다 라고 하면은 취득을 하면 됩니다. 누군가가 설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이 개개인이 나의 상황에 맞춰서 비자를 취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 엘리트 비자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으로서 이러한 여러 가지 내용들과 정보들, 사례들을 보면서 과연 나에게 적합한가, 이것을 보시고 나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엘리트 비자는 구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촬영일 기준으로는 지금 오 년이 구십만 바트죠, 오피셜적으로. 그리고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개개인의 상황에 맞춰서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이제 좀 이런 영상들을 또 촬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동안 저희가 엘리트 비자 취득까지 도움을 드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분들 중에 단 한 명도 이 유튜브에 엘리트 비자 관련돼서 영상을 공유하거나 커뮤니티에 글을 쓰시는 분이 없습니다. 그만큼 이 엘리트 비자를 취득하시는 분들은 그냥 조용히 이 비자를 가지고 그리고 비자에 대한 여러 혜택을 누리면서 생활을 하는 거지 정보를 공유하거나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이 엘리트 비자 신청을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가 드리는 정보를 통해서 아, 요러한 사례들도 있고 요러한 부분도 도움을 받는구나, 이러한 부분을 함께 캐치를 하셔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해외에서 생활을 할 때 지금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는 외국에 거주하신 분들도 있고 해외 생활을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잘 이해를 하실 텐데, 어, 우리가 해외 생활할 때 크게 두 가지 확실하게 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첫 번째는 거주에 대한 부분이고 두 번째는 비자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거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태국 부동산 법인으로서 이 도움도 드리고 있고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태국 같은 경우에는 이 콘도를 외국인 명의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 명의로 된 콘도 또는 내가 임대한 콘도나 아니면 가족 지인들과 함께 살고 있는 콘도 또는 뭐 풀빌라나 무반 같은 곳도 되겠죠. 그래서 거주적인 부분과 비자적인 부분이 있는데, 비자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으로서 나의 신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태국에서의 현지 신분, 나는 어떤 신분으로 있다, 이 말은 즉 체류 자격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한국인 같은 경우에는 무비자, 무비자 관광객의 신분으로 구십 일 동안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대부분 다 아는 사실이죠. 그런데 우리가 태국에서 장기 거주를 생각한다, 구십 일 이상, 그 이후에 장기 거주를 생각하거나 또는 내가 출입국 빈도수가 많아지게 되면은 특정 비자, 특정 체류 자격을 취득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민국에서 우리가 입국을 할 때 어? 이 사람이 왜 오랫동안 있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 출입국 횟수가 많은지 의심을 사게 되고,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민국에 잡혔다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도 계신데요. 우리가 외국에서 장기 체류를 하려면은 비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그랬을 경우에는 태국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비자 옵션이 있죠. 뭐 은퇴 비자라든지 어학연수 비자, 그리고 volunteer, 자원봉사자 비자 등 여러 가지 장기 체류 비자가 있는데, 이 엘리트 비자 같은 경우에는 이 장기 체류 비자 중에 가장 높은 클래스에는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은 가장 좋은 비자입니다. 실제로 엘리트 비자의 주요 정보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야, 이게 정말로 외국인으로서 거주하기에 최적화되고 가장 편안하게 해놨구나, 이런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유에 대해서 한번 유추를 해보면은 아무래도 태국은 관광국가다 보니까 외국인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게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태국에 여행을 오는 사람들 중에 장기 체류를 희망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리고 단순히 내가 태국에 이민을 오거나 아니면 은퇴 후에 내가 살겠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러한 사람들 중에 wealthy people, 흔히 우리가 말하는 여유 있는 계층을 타겟으로 태국 정부가 어? 그러면 우리 태국에 거주할 때 가장 필요한 부분들, 외국인으로서 꼭 체크해야 되는 부분들을 모두 다 넣어줄게. 자, 이렇게 해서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비자 하나로 커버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비자가 주는 주요 혜택에 대해서 한번 보기 전에 제가 한번 좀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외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특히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공감이 가실 텐데, 우리가 만약에 외국에서 생활을 할 때 이 비자의 혜택을 직접 집어넣을 수 있다면은 어떤 부분을 넣는 게 우리에게 제일 유용할까요? 자, 첫 번째로는 비자 기간입니다. 비자 기간이 넉넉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야 되고, 두 번째는 내가 급한 일이 있어서 예를 들어서 다른 국가에 왔다 갔다 하거나 그러더라도 이런 횟수에 대한 제한도 없어야 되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내가 외국인으로서 이 해외에 거주할 때 혹여나 행정 절차 같은 게 있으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전문적으로 도움을 받아야 되고, 또 내가 외국 생활을 하면서 현지 화폐를 사용할 텐데 그때마다 내가 현금을 들고 다니면은 분실이나 여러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은행 계좌 같은 것도 좀 자유롭게 개설을 했으면 좋겠다. 그 외에 뭐 누릴 수 있는 혜택들이 있겠죠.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모든 이러한 혜택들, 내가 실제로 외국에 거주할 때 또는 지금 외국 거주하시는 분들은 아, 내가 이 혜택이 있으면 정말 좋겠다, 공감이 가시나요? 자, 이러한 혜택들이 다 태국 엘리트 비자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자가 좋다 안 좋다를 떠나서 실제로 내가 거주할 때 꼭 필요한 부분들을 모두 넣었는데, 주요 내용들을 보면은 제일 첫 번째로는 체류 기간입니다. 그래서 단기가 오 년, 그리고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있죠. 한 번 들어왔을 때 태국에서 이 출입국 도장에서 찍어줄 수 있는 기간은 max가 일 년인데, 이 엘리트 비자는 일 년을 찍어주고 언제든지 내가 나갔다가 오는 거에 대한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일 년을 찍어주고, 혹시나 내가 일 년 동안 해외 나가지 않고 나서 그러면은 이 스탬프 도장은 어떡하냐, 이렇게 보면은 이민국에 가서 또 일 년을 연장을 해줍니다. 그래서 엘리트 비자 같은 경우에는 이 출입국 횟수에 제한이 없고, 그리고 체류 기간이 정말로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출입국 횟수에 대해서 제가 또 하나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현재 비자런이라고 지금 알고 계신 분들도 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우리가 기존에는 또 한국 비자, 무비자로서 구십 일 체류하고 있어서 어, 내가 태국에 있다가 다른 나라 갔다 오거나 또 한국에 갔다 왔을 경우에는 새롭게 구십 일 받고 연장하면 되지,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최근에 정부의 발표를 보게 되면은 이제부터는 출입국 횟수가 많은 이 외국인들에게 입국 심사를 더욱 강화를 하겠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입국을 거절하겠다는 이런 정부의 발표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엘리트 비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언제든지 그리고 얼마나 많이 왔다 갔다 하는지에 대한 전혀 제약이 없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모두 이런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고, 이러한 실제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출입국 빈도수가 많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엘리트 비자를 취득하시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태국에 있을 때는 외국인이면 누구나 구십 일 이상이라는 것은 단기에서 장기 체류로 이렇게 보는 요 기준점이기도 한데요. 이 구십 일 이상 거주를 하게 될 경우에는 ninety day report라고 해서 실제로 내가 거주에 대한 부분이나 그리고 내가 실제로 어떤 비자로 지금 문제가 없이 생활한다, 이런 부분을 정부의 모든 외국인이 제출합니다. 저도 당연히 제출을 하고요. 저같이 워크 퍼밋을 가지고 있거나 또 모든 이 일반 외국인이 가지고 있는 비자 같은 경우에는 직접 이민국에 가서 신고를 하거나 또는 에이전시를 껴서 이 에이전시 비용을 주면서 이 서류를 처리를 하는데, 엘리트 비자 같은 경우에는 이 엘리트 비자 본사 담당자가 실제 필요한 서류와 여권만 주면은 알아서 신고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필수, 누구나 해야 하는 요 필수 서류 같은 것도 모두 이 엘리트 비자 본사에서 처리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보는 것이 이 은행 계좌. 태국 현지에서 은행 계좌를 오픈하려면 최근 들어서 이 오픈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뉴스 보신 분들은 아시겠는데, 이 은행 계좌를 현지에서 오픈하려면은 이 비자가 깔끔해야 합니다. 그 말은 내가 신분이 확실하게 증명이 돼야 하는데, 엘리트 비자 같은 경우에는 이 태국의 주요 은행에 직접 추천서도 써줍니다. 비자 자체도 빵빵한데 우리가 엘리트 비자를 통해서 신청을 하겠다면은 우리가 원하면은 또 추천서를 써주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 이 엘리트 비자 추천서를 받아서 은행 계좌를 오픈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이런 메이저 은행 계좌까지 모두 오픈을 하도록 도와줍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외국인으로서 내가 출입국을 할 때 이 fast track, 이거 아시는 분들 아시죠? 공항에서 딱 비행기 내리자마자 우리가 엘리트 비자 멤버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내가 어느 비행기로 입국한다라는 것을 요 알려주면은 누구나 언제든지 횟수에 제한 없이 비행기 내리자마자 픽업을 해서 fast track을 통해서 바로 별도의 기다림 없이 갑니다. 이거는 외국인으로서 또 메리트가 있는 거죠. 이 부분도 정부에서 모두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외에 뭐 다양한 혜택들이 있죠. 뭐 포인트를 통해서 마사지, 스파, 골프, 뭐 쇼핑, 레저 이런 부분들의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일반적으로 엘리트 비자라고 하면은 뭐 포인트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혜택을 누릴 수가 있다, 이런 부분에 중점을 두시는데, 제가 태국에서 거주를 하면서 그리고 실제로 이 엘리트 비자를 취득하셔서 현지에서 장기 체류를 하시던가 아니면 출입국을 자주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그 무엇보다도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이 필수 서포트가 정말 유용하고 유익하다라고 이야기를 공통적으로 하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비자 취득 비용이 어느 정도 나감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가치를 바꾸시는 거겠죠. 그래서 이 엘리트 비자를 이 취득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은 또 한 가지 딱 하나 공통적인 게 있는데, 비자를 취득하고 갖고 계신 분들은 비자에 대한 불평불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뭔가 다른 사람들한테 어, 나 엘리트 비자 있어 이렇게 보여주는 것보다 그냥 기본적인 혜택, 스트레스나 걱정 없이 누리고 있다라는 게 또 하나의 이 엘리트 비자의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부분에는 다 이유가 있죠. 이 비자를 사람들이 구입하는데도 그런 이유가 있는데 개개인의 상황에 맞춰서 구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실제로 엘리트 비자를 가지고 계신 좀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 보통 딱 보시게 되면은 내가 할 수 없는 범위에 대한 요 리스크나 걱정, 스트레스를 해결하기 위해서 요 엘리트 비자를 구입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할 수 없다라는 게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 예를 들어서 내 체류 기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더 오래 있고 싶다고 해서 함부로 오래 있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정부 이런 행정 절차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으로서 누구나 해야 하는 요 안전 관련돼서 신고를 하는 건데 이 부분을 피할 수 없는데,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다른 사람 통해서 하거나 내가 직접 하거나 이런 스트레스 걱정들을 그냥 이 엘리트 비자를 하나 가지고 그냥 한 번에 해결을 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 엘리트 비자를 취득하신 분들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그냥 걱정 없이 생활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마음 편하게 좀 안정적으로 생활한다, 이게 주요 목적이고, 좀 최근에는 이 현지 은행 계좌를 개설하셔가지고 뭐 예금을 하고 싶다, 이런 목적으로 또 다른 요 목적을 가지고 구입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보통은 이제 그냥 나는 마음 편하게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살겠다. 왜냐하면 그것이 태국 현지에서 나의 신분을 대신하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청 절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 영상은 나중에 별도로 영상을 촬영할 건데, 기본적으로 한국 여권 같은 경우에는 내가 과거에 불법 체류한 경험이 없고 그리고 범죄 사실이 없는 경우에는 좀 수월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뭐 비자 신청서 작성하고 정부기관에서 백그라운드 체크를 하고 우리가 엘리트 비자 본사에 비용을 지불하고 활성화를 하고 그리고 뭐 비자, 여권에 비자 스티커 부착받는 과정까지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이러한 부분은 저희가 하나하나 서포트를 해드릴 수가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해서 제가 다음에 또 영상을 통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엘리트 비자는 결론적으로 어 이게 좋으니까 구매를 하셔라, 이게 아니라 개개인이 나의 상황을 보았을 때 내가 앞으로 태국에서 거주할 때 장기 체류에 대한 생각이나 아니면 출입국 빈도수가 많아지거나 그의 여러 가지 목적을 가졌을 때 이 비자가 나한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이 비자를 선택하셔서 엘리트 비자가 제공하는 주요 서포트들을 모두 지원받으시고 여러 가지 혜택들을 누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비자라는 것이 본인이 스스로를 위해서 이렇게 선택하는 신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만으로도 이 엘리트 비자에 관심이 많다라는 것을 제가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영상이 이 엘리트 비자에 대해서 고려를 하실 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비자 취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이렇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들과 또 주요하게 다뤄야 할 내용들도 한번 간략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